평화로운 것 같은 평일 오후. 하지만 어떻죠?
뭐가요?
우리 사이 평화롭지 않잖아.
우리가 싸운 건 아니잖아.
싸운 건 아니지.
응.
근데 지금 약간 서먹서먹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느 부부나 그렇잖아. 좋을 때가 있고 그저 그럴 때가 있고 별로 안 좋을 때가 있잖아. 근데 우리가 최근에 어땠지?
좋았지. 아주 좋았지.
그거는 기만이야, 오빠. <laughs> 거짓말이야. 어땠어?
내 입으로? 아, 난 부정하고 싶은데.
매우 좋진 않았다. 원인을 분석해보니까는 오빠, 저희가 이 사마귀를 뺐잖아요.
음.
사마귀를 번갈아 가면서 빼면서 접촉을 하면 안 됐잖아. 옮을 수가 있으니까.
음.
그래서 오빠 일주일, 나 일주일, 그리고 또 오월이 무슨 날이었어요, 여러분?
음.
가정의 달 아니었습니까? 시간 날 때마다 어른들이랑 약속 잡기 바빴지. 지금 정작 우리 가정은 챙기지 못했다. 지금 대면 대면에 벌써 이 거리 봐, 우리 사이에.
원래 이랬어.
이 거리. <laughs> 원래는 이렇게 딱 붙어 있었단 말이야.
음.
그리고 여러분, 오빠가 오늘 집에 일찍 왔거든요? 와서도 예민하게 막 덥다고 막 얼마나 얼마나 그러는지
밖에 엄청 더워 지금. 너 오늘 나와, 나와 봤어? 안 나가봤어?
나가봤는데?
어디 차, 요 차 앞에 잠깐 나간 거 아니야?
심각하죠, 사이가 지금 <laughs> 심각해요, 심각해.
아무것도 모르고 오늘 얼마나 더운지도 모르고. 맞지, 참깨야. 넌 다 알지.
그래서 지금 제가 특별 조치를 내릴 건데요. 뭐냐면 뭔가 살에 부닥낄 수 있는 거를 해가지고 좀 사이를 좋게 만들어야 돼.
응.
지금 우리가 손도 안 잡고 으
너가 이상하네. 나는 괜찮거든, 채민아? 너가 이상해.
<laughs> 아니야, 마음 안 갔어.
너가 마음이 지금 갔네.
그래서요, 여러분, 결국에 오늘 뭐 할 거냐면 저희 집 이렇게 뒤에 작은 뒷마당이라고 해야 될까, 오빠 이거를?
마당이라고 하긴 좀 그렇다.
뒷공간.
어.
뒷공간이 있어요, 작은. 그래서 저기 밑에 텃밭에 꽃을 심으면서 우리의 사랑도 다시 피어나기를 바라면서 한번 꽃을 일단 심어보자.
알았어.
호두야, 괜찮을까, 엄마 아빠? 이게 뭐게?
이거?
예쁘다.
어. 데이지? 뭐야?
맞아, 데이지. 데이지 꽃말이 뭔 줄 알아?
영원한 사랑?
숨겨진 <laughs> 사랑입니다. 숨겨진 사랑.
숨겨진 사랑?
어, 우리 사이에 숨겨진 사랑을 찾아야 돼, 지금.
음.
이게 이십사 개인가? 그거 여기다가 하고 나머지에는 조금 다른 종인 샤스타 데이지라는 거를 씨앗으로 사가지고 그거랑 해바라기 요거 씨앗을 해볼 거예요.
이런 거 얼마씩 해?
어?
얼마씩 해, 이런 거?
이만 얼마.
어.
아, 근데 이것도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오빠 지금 문제가 뭔 줄 알아?
뭐?
이렇게 너무 분업이 돼가지고 착착 일하면은 이 꽃은 잘 심을 수 있지만 우리 사이가 좋아지지는 못해.
어.
좀 이렇게 살도 부대끼고 이렇게, 이렇게 둘이서 하나를 하는 그런 비효율이 있어야 된다고.
어. 어. 그럼 어떻게 할까? 너가 칼을 잡아. 내가 이걸 잡을게. <laughs> 이렇게 너가 여기를 갈라.
아, 이렇게?
어. 여기 있다. 여기 위에.
조심해.
너는 옆에서 응원해줘.
응?
응원해줘, 응원.
그럼 살이 안 닿잖아, 우리.
살을 닿은 채로 응원해줘.
이렇게? 나도 하고 싶은데.
그래?
아휴.
배치를 해줘. <laughs> 어제 분업을.
<laughs> 그럼, 그럼 또 이렇게 멀리 떨어지잖아.
<laughs>
이렇게 멀리, 멀리, 멀리 떨어지잖아, 오빠. 이 취지를 잊지 말라고.
방금 손 닿았어.
호두 참깨 계속 보고 있어.
그래?
응. 호두야, 참깨야, 구경하고 있어? 이렇게? 이 흙 그대로 하는 거 맞아?
어, 맞아, 맞아. 어, 그, 그대로 놓고 요 주위에 이 흙들을 이렇게 잘 모아봐.
이렇게?
어. 할만해?
아니, 할만은 한데 우리 사이에 도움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네.
응.
<laughs> 어휴, 왜 이렇게 예민한 거야, 김태환. 으유, 으유.
괜찮아?
오빠 좀 우리 사이가 좋아지는 것 같아.
그래?
응.
너 기분이 풀리는 것 같은데 그냥?
으,
뭐야?
비켜보세요, 비켜보세요. 자, 다시 먹고 또 사랑의 상징 해바라기.
어, 맛있는 건데.
우와. 사랑.
식물 관련된 업 하시는 분이 혹시 보고 답답해서 막 우라통 터지시는 거 아니야, 이거 뭐?
이거는 목적이 꽃 심기가 아니라 사랑이기 때문에 괜찮아. 오빠랑 다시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내 마음이 보여? 내 사랑이 보여 지금?
응. 아이씨, 아이씨. 이거 성의껏 줘야 돼요. 이렇게 해야지, 지금. 이렇게. 보지도 않고 <laughs> 막 노룩으로 줘버리면 어떡해.
똑같은데?
뭐 같아.
지금 이 목적이 뭔지 생각해.
어, 목적은 알고 있는데 이게 또 꽃이 안 나, 안 나고 얘네가 다 죽어버리면 그럼 또 뭐라고 설명할 거예요?
응. 우리는 끝났다. <laughs>
예쁘네.
그래? 오빠 요즘에 나 예쁘단 말 안 해줬잖아.
뭘 안 해줘, 맨날 하는데.
안 했어. 방금도 사이좋게 심고 나서 막 엄청 예민하게 굴었지.
응. 응. 방금 아니고 아까.
아까 카메라 꺼지니까 바로 예민하게.
내가 너무 예민했지.
요즘에?
뭐 요즘도 그렇고 아까도 그렇고.
알아서 다행이다.
나 원래 예민한 사람 아니야.
아니야, 오빠.
아니, 그러니까 시도 때도 없이 예민한 사람은 아니잖아.
시도 때도 없이 예민하면 안 되지.
나는 원래 되게 낙천적이고 그냥 평온한 사람이라고. 여러 가지 겹치면 스트레스 받는 거지.
괜찮아. 예민하게 굴어. 지금 다 마지막으로 예민하게 다 하고 끝내자.
지금 할 거 없어. 짠.
아, 와, 맛있다.
아, 맛있다.
저희가 이거 술도 거의 이 주 넘게 안 마셨지?
이 주가 뭐야?
삼 주? 삼 주?
심지어 밖에서 먹는 건 진짜 오랜만이야.
그치.
응.
기본 안주라는 거를 본 지도 나는 한참 됐어. 진짜로. 요즘에 너무
응.
속상했어.
못하겠어?
응. 물론 신혼 초기에 막 도파민 나와서 막 깔깔댈 때 그때 그거랑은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겠지만 뭔가 아 이렇게 그냥저냥 이렇게 사는 건가? 약간 이런
응.
느낌이 들었어.
그냥 그냥. 근데 진짜 거의 여유가 일도 없는 것 같아.
응. 한 달에 노는 날, 그러니까 풀로 노는 날은 없잖아.
그치?
Mm, mm. I've been navy blue, been somebody's fool, but all I remember now is being with.
행복하게 살자 우리.
행복하게 살고 있는 사람들은 행복하게 살자 우리 이런 말 안 해.
응.
아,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봐줘. 한 번만 봐줘.
아니.
아, 이길 수 있었는데. 드디어 손을 잡았어. 막 오늘 나의 플랜 어때? 사이가 좀 가까워진 것 같아?
응.
지금 이, 우리 위치만 봐도 알겠지, 가까워진지.
응. 너 발만 봐도 알지.
<laughs> 사이좋게 지내는 거다?
응. 내가 잘할게.
진짜로?
내가 아무리 힘들고 죽을 것 같아도 안 예민해지려고 노력하고 잘할게.
응. 노력은 계속하고 있었잖아. 근데 노력을 했지만서도 그 예민한 그 순간들이 있었던 거잖아, 그치?
뭐 그건 맞아 사실.
으, 나도 오빠가 너무너무 예민하게 굴고 막 얄밉고 막 이렇게 꿀밤을 쥐어박고 싶어도 꾹 참고
음. 아니, 꿀밤을 쥐, 꿀밤을 쥐어 받고 싶으면은 꿀밤을 쥐어 박아.
꾹 참고 버틸게. 응. 아니 어떻게 그래. 내가 오빠가 막 예민하게 구는데 꿀밤을 탁 때려. 그러면 어떻게 될 것 같아? 파국이야 파국. 파멸이야 파멸. 그럼 안녕 여러분.
음. 잘 자요. 그렇게 웃으니.
엄마 우리 꼭 붙어서 자자. 꼭 붙어서.
음, 음.
어때?
좋아요.
어때? 어때?
We're all riding down the same road, looking for the same old signs, hugging curves and dodging potholes, trying to make up time. We're all looking for the answers,
손 깨끗하니?
아니?
asking questions about life, worried about what's up ahead when we could just live it up tonight.